그 많은 가정들에서 그 인터넷 중독이 문제가 되는 경우를 보게 되거든요. 하루 종일 게임만 하면서 심지어는 방에서 나오지도 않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휴대폰 중독에 빠져서 온종일 그냥 휴대폰만 끼고 사는 그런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들이 많이 속상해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해하면서 그 고민하시는 부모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줄 수 있는 말씀이 있으면.
부모가 안 놀아줘서 그래요. 부모가 안 놀아줘서 애들은 그렇게 혼자 노는 거를 배운 거거든요. 근데 인터넷에 중독성이 있는데요. 사실은 사람 그 가정에서 하다못해 윷놀이를 한다든지 우리는 빙고 게임 틀도 있는데요. 그것도 있고 사실은 우리 집에, 우리 큰아들 집에는 포커 게임 포커칩까지 아주 제대로 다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어느 때가 되면 둘러앉아서 포커해요. 치열해요. 그리고 빙고 게임 해요. 우리는 가족 휴가를 가거든요. 가족 휴가를 우리는 전원이 가요. 며느리까지. 근데 가는데 가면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목사님은 좋겠죠. 며느리도 좋겠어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 며느리들도 휴가 줄이자 그러면 펄쩍 뛰거든. 안 돼요, 어머니. 그러고. 왜 그런지 아세요? 게임이 재밌어요.
재밌어요.
가면 게임을 해. 근데 이제 빙고 게임 같은 걸 해요, 처음에. 근데 1등 나오면 3만 원씩 줬어. 다른 돈 아끼고 항상 그랬어. 우리 큰 며느리가 첫 번째 여행 갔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돈 1등으로 많이 땄어. <laughs> 그래서 나온 말이 뭔지 알아? 어머니 내년에 또 해요. 그래서 넌 걸려들었다 이제 그랬었는데 재밌어요. 그거는 인터넷보다 그게 훨씬 재밌는 거거든. 근데 훨씬 재미있는 건강한 놀이들을 집에서 안 해. 그것도 안 하고 애들 보러 인터넷도 하지 말라는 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애들하고 놀고.
근데 정말 바빠요. 근데 부모들이 사실 아이들과 놀아줄 시간도 사실 내기가 어렵고.
그래서 이 다음에 애들이 늙어서 부모하고 안 놀아.
네.
안 놀아준다.
그렇죠.
일단 지금 이게 중독이 돼 있는 아이들한테는 제일 좋은 방법은 전문가를 찾아가는 거예요. 네, 전문가를 찾아가고 적극적으로 치료받고. 근데 이거를 그 아이 놔두고 계속 기도만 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방법을 적절하게 찾아가는 게 좋고요. 그리고 뭐 계속 나온 이야기지만 가정이나 이제 개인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제 좀 지혜롭게 자녀들 양육하는 문제, 예를 들어서 게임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지 마라 그러면 안 된대요. 1시간 해라, 2시간 해라. 그 다이어트도 요즘 제일 좋은 방법이 이렇게 안 먹는 걸 가르치지 말고 일주일에 하루를 잘 먹어라.
그래 보상해 주라는 거예요.
맞아요.
아까 이야기했던 그러니까 그런 방법들을 조금 우리들이 지혜롭게 생각하고 가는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제가 다시 한번 노파심에서 얘기하지만 이렇게 아무리 해도 이 룰에서 벗어나는 우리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자녀도 있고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된다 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렇죠.